네, 안녕하세요, 제로입니다. 오늘 날짜는 2021년 11월 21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 뭐 그냥 어제 이제 월착 실어놓고 쉬는 날이죠. 쉬는 날인데 뭐 그냥 여차저차 해서 영상 한번 켜봤습니다. 지금 이제 제 차에 실려 있는 거는 월착인데 이제 두 군데 차예요. 그래갖고 요거 큰 샤시 두 틀, 요거는 이제 동탄에 내릴 거고, 요 나머지 짜투리는 화성 남양. 그래갖고 화성 남양에다 먼저 내려놓고 이제 동탄으로 넘어가서 요거 두 틀 내리면 끝납니다. 그래갖고 영상 킨 게 요거는 지금 라이싱을 원래 상차제에서 해준 거는 여기 앞에 보면 요거랑 요거 두 개만 원래 매줬었는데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더 이제 라이싱을 했어요. 그래갖고 보일러나? 예, 이런 식으로 지금 한 바퀴 꽈서 돌려서, 예, 요것도 똑같고요. 앞쪽에도 그렇고. 그리고 이제 밑에 낮은 것들 요것도 이제 한 바퀴 이렇게 꽈서, 예, 요거 라이싱을 했습니다. 요것도 이렇게 해서 이제 첫 집 이제 내릴 때는 요거랑 요거 두 개만 풀면 돼요. 아, 요거까지 세 개 아니구나. 아, 요거는 안 풀어도 되겠다. 아, 요것도 풀어야 되네. 요거까지 세 개는 풀어야 됩니다. 풀어야지 이제 내릴 수가 있으니까. 요런 식으로 일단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조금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이거 저희 동네 그 동네 선배님 4.5톤 축차 선배님 이제 적재함 옆문 요거 이제 함석갈이가 다 끝났대요. 그래갖고 형님 말씀하시더라고 그래갖고 요거 한번 찍어보려고. 요게 지금 재질이 다 스테인레스예요. 스테인레스. 그래갖고 요거 기존에 있던 함석은 이제 함석 철판은 요렇게 요거 다 이제 걷어내고 요 스테인레스로 이제 다 돌린 겁니다. 요거는 이제 작업이 여기를 절단을 해서 요거 요 사이로다가 이제 이 스테인레스 철판을 끼고 나머지 이제 마무리를 다 한 거죠. 이렇게 그래서 옆문짝 4개, 뒷문짝 1개에서 한 2, 3주 이제 주말 동안 짬짬이 해진 것 같아요. 뒤에 이제 왕눈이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 놓으셨고 <laughs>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이제 요 리벳으로 이제 마무리 해갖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, 왕눈이 스티커 요게 뭐 그 뒷차 졸음 방지 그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갖고 저도 이거 일단 주문해 놨습니다. 차 뒤에 뒷문짝에다 달라고. 그래갖고 일단은 요거 작업 다 끝내놓고 지금 이제 4B7만 해놓고 이제 요거 7만 원 하면 끝난대요. 그래갖고 대략 비용이 요 철판 절단 비용 그 해갖고 철판이 뭐 한 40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요런 거 부자재 요거 요 경첩도 이제 다 갈아야 되니까 요거 다 쫄대라고 하죠. 저 안에 요거는 이제 쫄대라고 하고 요거 이제 경첩 요거 싹 다 올가리 해갖고 한 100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보면은 그거 컨테이너 철판 그게 이제 제일 저렴한 편인데 그게 업체에서 작업해주면 한 140만 원 정도 뭐 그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거는 뭐 이제 형님이 직접 하신 거니까 저렴하게 잘했죠. 그래갖고 이제 뭐 요거 짐은 이제 선배님도 요거 월착 짐 여기 실어놓고 요거는 이제 비 맞으면 안 되니까 갑바 이렇게 쳐놓고, 예, 꼼꼼하게 아주 잘 해놓으셨죠. 예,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. 제가 한 건 아니지만 형님도 라이싱 자체가 워낙 꼼꼼하게 져갖고 그래갖고 요거 스테인레스로 해 놓으니까 뭐 거의 이제 뭐 평생 가도 무관하다고 보면 되죠. 요 테두리 요 쇠만 버텨준다면. 요 안에는 지금 원래 지금 요 자리는 원래 나무가 있던 자리인데 여기 한 장이 이제 깨져갖고 나머지 여기 위에는 이제 각파이프로다가 채워놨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그냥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이게 적재함 같은 경우는 현대차 나무가 좀 좋아요, 이게. 이런 식으로. 네, 여기 스티커도 하나 있고. <laughs> 네, 제 차는 이렇게. 저도 이제 뒤에 왕눈이 스티커 이제 붙일 겁니다. 네, 그냥 주말에 그냥 짧게 영상 한번 켜봤어요. 네, 주말도 편하게 쉬시고, 네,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. 네, 감사합니다.